기자수 안진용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단독 인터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동안 이 어트랙트 관련돼서 전홍준 대표 외에는 크게 어떤 인물들이 움직이고 있는지 알려드린 바가 없는데, 전 대표를 통해서 바로 이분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주 잘 아는 또 익숙한 인물인데, 과연 이 인물이 어떻게 어트랙트에서 일을 하게 된 것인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직접 인터뷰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은 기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트랙트는 새로운 걸그룹을 론칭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죠. 이 피프티가 미국 진출 얘기가 있는데 사실상 그들이 처음부터 미국 진출을 염두에 뒀다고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모든 걸그룹들, 보이그룹들이 외국에 나가고 싶어 하죠. 하지만 비용이 많이 드니까 전략적으로 처음부터 가겠다 했던 건 아닌데 이 큐피드는 갑작스럽게 인기를 얻은 거죠. 이건 사실 누구의 공이다라고 한 명에게 얘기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반응을 얻었죠. 그 다음 행보예요. 아, 반응이 왔네? 그럼 앞으로는 어떤 청사진을 갖고 미국 시장을 공략을 해야 될까? 여기에 대한 대처가 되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 소속사의 깜냥, 재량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트랙트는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지난 4월부터 반응이 오고 전 대표는 굉장히 긴 시간 외국에서 체류를 했습니다. 현지에서 일을 보고 미팅을 진행을 했죠. 그러면 그 기간 그는 누가 함께 했을까요? 더 기버스의 안성일 대표? 아닙니다. 이미 4월부터 뭔가 트러블이 있었고 5월에서는 업무 종료를 했죠. 근데 그 이후에 누구와 이 미국 진출을 얘기를 했는지, 워너뮤직 본사에는 과연 누구랑 들어가서 어떻게 이야기를 나눴는지 그 인물은 따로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 인물 사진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누군지 아시겠어요? 뭐 보자마자 우와 한 분도 계실 거고 누구지? <laughs> 한 분도 계실 텐데 저희 세대에는 잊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 바로 신해철 씨가 보컬로 있던, 신해철 씨가 진두지휘하던 넥스트의 기타리스트 김세황 씨입니다. 최근에 근황이 많이 전해지지 않았는데 미국에서 활동을 계속 해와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음악 쪽으로도 계속 활동을 해오다가 전홍준 대표와 연결이 됐다는 거죠. 이미 어트랙트 USA의 COO를 맡고 있다는 겁니다. COO는 Chief Operating Officer, 기업 내부의 사업을 총괄하는 책임자를 얘기를 하는데 이미 그의 인스타그램에도 어트랙트 USA의 COO라는 게 표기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전 대표와 함께 있는 모습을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건데, 현재 미국에서 머물고 있는 이 김세황 COO와 직접 전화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을 던졌어요. 가장 궁금한 건 이거죠. 어떻게 함께 일을 하게 되는 건지 어트랙트에서, 그리고 COO는 어떤 역할인지 물어봤습니다.
전 대표님과 저의 지인이신 하와이에 계시는 이 회장님 덕분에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전 대표님께서 미국 진출을 계획 중이셔서 하와이 이 회장님께서 저를 추천해 주셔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제가 넥스트 활동 시절 매니저셨던 장세익 형님과도 30년 지기 오래된 절친이시더라고요. 워너뮤직 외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과 향후 50-50 활동을 위해 전 대표님과 회의를 많이 다녔습니다. 저의 역할은 미국 현지 기업들과의 활동 협력 추진 및 협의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새로운 걸그룹 프로젝트를 위해 곡 수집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중간에 함께 양쪽을 다 아는 회장님이 계셨고, 알고 보니 넥스트 시절부터 오래 알고 지냈던 또 다른 연예 관계자와도 친분이 있어서 서로를 굉장히 빠르게 믿고 신뢰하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 워너뮤직 외에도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과 함께 회의를 많이 진행했다는 거. 영어는 사실상 김세황 씨는 원어민입니다. 그리고 관련된 사업들을 많이 진행을 했어요. 사업 미팅, 비즈니스 미팅에 정통하고요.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 음악적인 식견이 넓다는 거죠. 무슨 얘기를 하는지, 워너뮤직과 전 대표가 어떤 그림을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COO를 맡긴 거죠. 자, 두 분이 워너뮤직 본사에 갔을 때 그때 찍은 사진도 저희가 확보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두 분이 방문했을 때 워너뮤직 로비에 미스터 전홍준, 미스터 김세황이라고 크게 환영 문구까지 새겨져 있었고요. 전 대표가 미국에 있던 4월에서 5월 내내 김세황 CEO가 함께하면서 모든 미팅을 다 책임졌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해집니다. 김세황이 누구냐? 아는 분들은 다시 한번, 모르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기타리스트입니다. 원래는 외교관인 아버지와 클래식 기타리스트인 어머니의 영향으로 외국에서 굉장히 긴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1993년 록그룹 다운타운의 기타리스트로 음악계에 데뷔했는데, 이후에는 익히 알려졌다시피 넥스트, 노바소닉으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러다 중요한 거, 2014년 한국인 최초로 미국 할리우드 명예전당 락의 거리에 등재가 됩니다. 그리고 미국 MI 아시아계 최초 음악학 공연 예술 명예 박사 학위를 수여받기도 했죠.
그리고 일본 하마마츠 롤랜드 악기 박물관에 한국계 최초로 롤랜드 보스 악기를 대표하는 한국 음악가 단체 일원으로 등재가 됐습니다. 이런 공로를 인정받아서 지난 2018년에는 문화부 장관상을 받기도 했죠. 자, 그럼 다음 또 질문을 던졌습니다. 피프티피프티를 미국 시장에 이렇게 계속 알리는 과정은 어땠는지, 함께 일하면서 곁에서 지켜본 전홍준 대표는 과연 어떤 사람인지 김세황 CEO의 목소리를 통해서 들어보시죠.
큐피드라는 곡이 워낙 인기가 치솟고 있었기 때문에 일을 추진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은 워낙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연예계에 종사하면서 많은 분들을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전 대표님은 이쪽 분야 다른 분들과 좀 매우 특이하게도 정말 매너가 좋으시고 인자하신 성품을 지니셨어요. 그리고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니신 분이시고요. 상대방을 항상 존중해 주시고 배려해 주세요. 이건 여담인데요. 전 대표님이 5, 6월 LA 출장 오셨을 때 50-50가 앞으로 미국 활동을 하면서 지낼 집을 알아본다고 하시는데 알아보시는 가격이 너무 헉 소리나게 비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비싸고 좋은 집을 알아보시는지 여쭤봤더니 하시는 말씀이 우리 아티스트들이 집 떠나서 타국에서 활동하고 그러는데 활동 끝나고 집에 오면 좋은 곳에서 편히 쉬게 해주고 싶다면서 수영장이 딸린 맨션급으로 알아보셨습니다. 그때 전 대표님이 아티스트들 생각을 참 많이 해주시는구나 하고 많이 느꼈습니다.
자, 이야기를 들어본 것 중에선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이 부분입니다. 미국에서 지낼 집을 알아본 거예요. 굉장히 비싼 집을 알아봤는데 그 이유가 활동을 하고 와서 피프티 멤버들이 정말 좋은 집에서 편하게 쉬게 해주고 싶다는 얘기를 그 당시 김세황 COO에게 했다는 거죠. 물론 이건 여담이고 김세황 COO의 이야기지만 평소 피프티를 어떻게 생각해 왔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김세황 COO는 한국에서 꽤 오래 활동을 하다가 언제 다시 미국으로 건너갔고 최근까지 미국에서는 어떤 일을 해왔던 것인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제가 어릴 때 아버지께서 미국에서 외교관으로 근무를 하셨었고요. 워싱턴 DC 쪽에서 자랐습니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활동을 하다가 2018년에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다시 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그동안 미국에 일을 하러 출장을 많이 다니다 보니 좀 더 큰 시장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2018년에 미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LA로 와서는 음악 외에도 스타트업을 돕는 일, 그리고 accelerator 투자 쪽, 요즘은 스타트업이나 테크 쪽 투자 심사 그리고 연설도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게 쌓인 상태에서 전 대표님을 만나게 되었고 어트랙트 일도 자연스럽게 비즈니스 쪽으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표님과는 4월부터 50-50 활동을 위해서 현지 관련 회사들 미팅 자리를 함께 다녔었고요. 7, 8월에 50-50 활동을 시작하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그 사건이 터진 거고요. 현재는 어트랙트 신규 프로젝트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보셨던 것처럼 음악 쪽 일은 계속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활동 등을 해왔는데 이런 김세황 CEO가 기존 본인이 하는 일도 있을 텐데 다시금 어트랙트를 통해서 K-팝 시장에 뛰어든 이유는 뭘까요? 그건 바로 K-팝이 요즘 가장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는 컨텐츠라는 걸 본인도 현지에서 느꼈기 때문입니다. 블루오션인 거죠. 지금 이 기회를 자기도 굉장히 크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트랙트랑 손을 잡았다는 건데요. 실제로 그가 느끼는 K-팝 현지의 파워 얘기 한번 들어보시죠.
간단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요즘 미국 라디오를 들어보면 K-팝이 나오는 비중이 정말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공연장을 다녀봐도 확실히 이전보다도 한국인보다는 타인종이 대부분입니다. 얼마 전 블랙핑크 LA 공연을 갔었는데요. 한국인 찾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이 정도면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가실 것 같습니다. 전 대표님께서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니 저는 전 대표님이 그리신 그림이 멋지게 완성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터뷰 진행되는 와중에도 김 CEO는 계속 얘기했어요. 본인이 드러나는 걸 원치 않는다고요. 왜냐면은 전체적인 그림은 전홍준 대표가 그리고 있고 본인은 이걸 돕는 입장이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현지를 아는 사람이 그 일을 해야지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전홍준 대표가 피프티로 성과를 냈다고 하더라도 다음 또 다른 걸그룹을 만들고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현지를 잘 알고 또 현지 업체들과 제대로 비즈니스 미팅을 할 줄 아는 사람을 둬야 된다는 겁니다. 항간에는 제가 댓글 반응 보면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도 더 기버스의 안성일 대표의 그 어느 정도의 역량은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피프티를 잘 돼가는 과정에서 도움을 줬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물론 저도 그걸 아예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문제가 불거졌잖아요. 그리고 그 문제가 어트랙트의 주장에 따르면 피프티 그룹 전체를 흔들 만한 문제였다는 거죠. 그렇다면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고 새로운 인력이 필요하고 그 역할을 누가 하고 있다고요? 지금 이 김세황 COO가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피프티 1 외에 지금은 얼마 전 론칭한 새 걸그룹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니까 향후 어떤 그림을 그릴지 또 어떤 식으로 해외에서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이 부분 역시 취재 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